안녕하세요. 모나라피부과 원장 김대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탈모의 성지라고 불리는 종로 오가에 나가서 어, 약들에 대한 시장 조사를 해봤잖아요. 거기서 제가 궁금한 것들이 이제 생겨서 조금 더 조사를 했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프로페시아, 어, 오리지널 약도 있고 카피약도 있는데, 지난번에 갔을 때 약사님들이 대부분 저렴한 카피약들을 많이 소개를 하고 권해 주셨거든요. 성분은 뭐 별 차이가 없다, 우리나라에서 그 카피약을 만드는 제조사가 뭐 네 개다 다섯 개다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거기서 거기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 주셨어요. 진짜로 우리나라에서 그런 프로페시아 카피약을 만드는 공장들을 제가 다 직접 조사를 해봤고, 우리나라에 지금 유통되고 있는 카피약의 종류가 몇 개인지 이런 것들을 조사해 봤습니다. 일단은 그 식약처에서 운영하고 있는 의약품 안전나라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제가 오늘 조사한 내용은 그 사이트를 토대로 조사를 했고요. 어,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우리가 지금 구입하고 있는 약이 어느 공장에서 만들어졌고 어느 제조회사가 언제 허가를 받았으며 어떤 모양인지, 크기는 어떻고, 이런 약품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들이 전부 다 나와 있더라고요. 어, 궁금하신 분들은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조사를 해보니까 어, 우리나라 프로페시아 카피의 약들이 전부 한 백 개 정도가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식약처에 등록된 상품들인데요. 프로페시아의 성분은 이제 피나스테리드라고 하는데 정확하게는 구십구 개가 어, 유통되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프로페시아까지 합치면 백 개의 제품이 유통되고 있는데, 이걸 만드는 공장은 모두 아홉 개입니다. 그 중에서 영일제약이라는 곳의 진천 제일 공장에서 오십 개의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유통되는 제품의 반절이 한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있었고, 그 다음으로 많은 공장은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당진 제사 공장인데 여기서도 스물네 개의 제품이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대략 이 두 공장에서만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제품들이 만들어지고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앞서 말씀드린 그 영일제약 진천공장을 예로 들면 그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오십 가지의 제품들은 거의 다 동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거기에 허가받은 첨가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펴봤더니 대부분 첨가물은 같은 공장에서 만들었을 때는 거의 동일했습니다. 동일하고 대신에 어, 알약의 크기나 모양이 조금씩은 달라져 있었는데, 이거는 약마다 제조사마다 약을 식별하기 위해서 모양이나 거기에 새겨지는 그런 이니셜, 문구 같은 걸 다르게 하도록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모양이나 크기가 조금 달라져 있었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성분은 거의 다 동일했고요. 그 오십 개 제품 중에서 가격이 또 천차만별이에요.
가장 저렴한 약은 한 알에 삼백삼십 원 정도였고 조금 중간 정도는 육백 원짜리, 그리고 그 이상의 금액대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동일한 공장에서 동일한 제품이 나왔는데 굳이 비싸게 사서 먹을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런 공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조사를 해보고 나서 드는 확신은, 굳이 카피약을 먹을 거면 비싼 약을 먹을 필요가 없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의 대부분은 몇 개 공장에서 다 만들어내기 때문에 약별로 큰 퀄리티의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약이 아니라 카피를 내가 선택을 한다 라고 한다면 굳이 비싼 약보다는 그 중에서 저렴한 약을 찾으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약값이 동일한 공장에서 나왔는데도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세 배, 네 배까지의 가격 차이가 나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대부분의 뭐 공산품들과 마찬가지로 그 제품 안에는 제품의 원 자재비가 포함되어 있지만 광고비라든지 뭐 brand name 혹은 뭐 인건비라든지 제품을 개발하거나 뭐 판매하는 데 드는 여러 가지 기타 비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많이 홍보하고 우리에게 알려진 친숙한 약품일수록 광고비나 이런 비용이 아무래도 더 포함되어 있어서 약값 자체는 조금 더 비쌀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우리가 전혀 생소한, 들어보지 못했던 제약회사의 약이라고 하더라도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이득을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꼼꼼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부분은 성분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리지널과 카피약들의 차이는 주 성분은 동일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첨가물 약간의 차이와 만들어지는 제조 공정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식약처에서 허가를 내줄 때에도 오리지널 약과 카피약의 그런 생물학적 동등성 실험에서 효과 면에서 팔십에서 백오십오 퍼센트 이 사이에 들어오면 동일한 약이라고 허가를 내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리지널 약과 카피약을 비교를 했을 때 효과가 동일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리지널 약을 하나 개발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과 돈 그리고 인력이 투입이 되기 때문에 이런 카피약들은 오리지널 약이 허가받고 나서 십사 년 뒤에 어, 특허가 풀리게 되면 이제 출시가 되게 되거든요. 프로페시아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허가를 받고 생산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카피약들은 이미 벌써 뭐 십 년 이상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런 효과 면에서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약의 재료의 원산지도 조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리지널 프로페시아의 피나스테리드 성분의 원산지는 이탈리아라고 알려져 있고요. 영일제약 진천공장 같은 경우는 인도에서 만들어진 피나스테리드 성분을 이용해서 만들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공장에서는 한국에서 만들어진 원료를 이용한다고 하거든요. 아직 이게 공식적으로 어떤 페이퍼가 나온 건 아니지만 분명히 카피약 사이에도 그런 성분의 그런 원산지 차이에 따라서 효과가 조금씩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저도 조금 더 이제 공부를 하고 데이터를 좀 쌓아서 나중에 이런 부분도 좀 환자분들한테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있습니다. 충분히 있고요. 오리지널 약을 제가 처음에 권해드린 이유는 약에 대한 부작용도 확인을 해야 되지만 효과를 확인을 해야 된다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어요. 약의 효과를 판단하는데 그래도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 낭비를 하지 않기 위해서 처음 드시는 분은 오리지널 제품을 권유드리는데, 오리지널을 드시다가 카피약으로 바꿨는데 어, 효과가 예전만 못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이제 오리지널로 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확히 뭐 진짜 오리지널하고 카피약의 효과 차이다 라기보다는 심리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단순히 뭐 효과 차이라고만으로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재미난 거는 분명히 부작용에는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어떤 주 성분은 거의 차이가 없고 첨가물 정도만 달라지긴 하지만 어떤 분은 A라는 약을 먹고 부작용을 느꼈는데 B라는 약을 먹고 부작용을 안 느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A라는 약과 B라는 약에 만들어진 공장은 같은 경우도 있어요. 우습게도. 근데 아무래도 심리적인 것들이 좀 많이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오리지널과 카피약 이 두 개의 비교는 분명히 해봐야 되는데, 우리가 카피약으로 간다 라고 했을 때 그럼 카피약 중에서 어떤 약을 골라야 되느냐? 저는 아직까지는 좀 더 조사를 해봐야지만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는 거를 선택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가장 저렴한 약이 삼백삼십 원, 좀 비싼 약은 육백 원, 구백 원짜리가 있다고 하면 동일한 공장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면 굳이 비싼 약을 선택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차례 강조를 드리지만 오리지널 약과 카피약, 어떤 약을 드시는지 이제 분명히 경제적인 사정도 고려를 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내가 경제적으로 부담을 느끼지 않고 오랫동안 꾸준히 먹을 수 있는 약을 선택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카피약 중에서 저렴한 약으로 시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굳이 카피약을 드시면서 이 약이 어느 공장에서 만들어졌고 뭐 어떤 성분이 들어간다 이런 것까지 막 찾아보고 이렇게 막 고르, 고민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고민하는 건 좀 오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까지 신경을 쓰신다고 하면 오리지널 드셔야죠. 오리지널 드시는 게 더 좋은데 카피약들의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거는 뭐 크게 제가 생각할 때는 의미가 없을 수 있고요. 대신에 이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그 의약품 안전나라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그 제품명 혹은 성분명을 검색을 해서 찾아보시면 그 약이 어느 공장에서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고 들어가는 첨가물이라든지 어, 이 약이 언제 허가가 받았고 어, 언제까지 어떻게 유통이 되고 있다, 이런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